마음이 힘들 때 소화도 잘 안 되고 배가 불편했던 적 있나요? 그 답은 마음이 아니라 장에 있을지도 몰라요. 우울증과 유산균의 놀라운 관계를 바로 알려드릴게요. 우리의 장과 뇌는 신경과 호르몬, 그리고 면역체계로 끊임없이 소통해요. 이걸 장-뇌 축이라고 부르죠. 실제로 우리의 장 안에 살고 있는 수천억 마리의 미생물들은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과 감정 조절에 중요한 신경전달 물질을 만듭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장 안에 사는 미생물의 불균형은 우울증과 깊은 관련이 있어요. 실제로 우울증 환자는 특정 유익균이 부족하거나 염증을 유발하는 유해균이 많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유산균을 꾸준히 섭취하면 마음 건강에도 도움이 될까요? 여러 임상 연구에서 유산균을 먹은 사람들이 우울감이 줄고 스트레스에 더 강해졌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특히 항우울제와 함께 먹으면 효과가 더 좋아진다는 연구도 있죠. 놀랍게도 행복의 90%는 장에서 만들어집니다. 우리의 장이 건강하면 마음도 더 편안해지고 반대로 장이 아프면 마음도 지쳐버리는 거죠. 하루 한 번 유산균이 풍부한 요거트나 김치, 프로바이오틱스 보충제를 챙겨보세요. 규칙적인 식사, 충분한 수분, 가벼운 운동도 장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작은 습관이 내 마음까지 바꿀 수 있어요. 마음이 힘들 땐 나의 장 건강도 한번 돌아보세요. 당신의 몸과 마음 모두 소중하니까요. 건강한 장이 당신의 마음까지 환하게 밝혀줄 거예요. 더 많은 건강 힐링 정보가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